자, 이번 문제는 목적 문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알고 있겠지만 목적 문제는 전반부보다는 후반부 절반, 그래서 그 후반부 절반에서 필자의 어떤 정확한 의견이 들어간 문장을 한두 문장 찾으면 되는 건데요. 이제 선생님이 이 정도부터 I searched online 이 정도부터 읽었는데, 자, 자기도 직관적으로 딱 봤을 때 한 절반 정도 쪼갰을 때 이 정도 부분인지 확인해 보시고요. 자, 제가 온라인상에서, 참고적으로 온라인은 우리가 자꾸 명사처럼 쓰다 보니까 명사라고 착각하는데 온라인은 online, 온라인 상에서라고 번역을 해야 됩니다. 알겠죠? 굳이 따지면 부사예요. 자, 저는 온라인상에서 검색을 했습니다. For images of an India fan dance. 이것의 이미지에 대해서. 그리고 물론 it looks very different from a Korean one. 이 한국 거와는 좀 달랐대요. 자, 아직 명확한 의견은 안 나왔어요. I know, 어, 저는 알고 있습니다. Your company, 당신 회사가 is putting on a lot of effort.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는 걸 into presenting authentic flavors. 어, 진정한 그런 맛을 제공을 하는 데 있어서 정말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는 건 알고 있지만 그러나 I'm afraid, 걱정스럽군요. This one small mistake, 이 작은 실수가, 아, 그러니까 지금 한국에 있는 그런 여기 있는 어, 팬 댄스와 일, 저기 인도에 있는 팬 댄스가 뭔가 다른데 뭔가 좀 겹쳤었나 봐요. 그래서 걱정스럽군요. 이 작은 실수 하나가 could damage your company's reputation, 아, reputation, 당신 회사의 명성에 좀 먹칠을 할까봐 걱정이군요. I sincerely hope, 저는 정말 진정으로 희망합니다. 의견이네요. 형광펜. You correct this as soon as possible. 가능한 한 이 문제를 빨리 정정, 수정하길 바랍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말하는 this, 이것이 뭔지는 알았어야 되기 때문에 아까 앞에 나왔던 이미지가 좀 잘못된 것. 그래서 그걸 제대로 얘기하는 게, 네, 아, 한국과 그런 인도의 부채춤 차이를 설명하는 게 아니었죠. 그렇지? 아까 나왔던 그 fan dance, 그 부채춤이 이미지가 좀 달랐다. 그래서 이미지 교체를 요청하려고인데, 보세요. 정답률은 칠십칠 퍼센트인데요. 십육 퍼센트의 학생들이 사 번으로 갔습니다. 자, 그러면 사 번으로 간 친구들은요, 잘못된 인터넷 정보의 수정을 부탁하려고. 음, 어떤가요? 맨 마지막 문장에 있던 그 correct this라는 그 부분, 그 correct라는 부분만 보고 지역적으로만 살펴본 거죠. 여기서 말하는, 어, 얘기한 건 전체적으로는 제품 이미지에 사용한, 아, 제품에 사용한 이미지 교체를 요청을 하고 있었던 거죠. 알겠죠? 그러니까 후반부 딱 한 문장만 읽었던 친구들은 이 부분을 오답 좀 갈 수 있었다는 거. 참 잘 만든 문제입니다. 알겠죠? 오답에 빠지지 않도록 후반부 절반을 읽어서 문제를 꼭 처리하도록 합시다. 됐죠?